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주일 최고의 날. 하나님은 내 생명을 꼭 구해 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 오늘은 방배 성산교회에 설교를 하러 간다. 내가 한국 올 때마다 이 교회의 김용진 담임 목사님은 나를 강사로 초청하신다. 아마 내가 주일날 강사로 초청받아 설교를 제일 많이 간 교회가 방배 성산교회가 아닌가 한다. 어느 교회에 초청을 받게 되든지 내가 보통 물어보는 질문 중 하나는 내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했으면 좋겠냐고 하는 것이다. 그 질문에 김용진 목사님이 나에게 이런 문자를 보내주셨다. 목사님, 목사님께서 예전에 삼 개월간 송정미 사모님이 계시는 교회를 맡아 단기 담임 사역을 하셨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 너무 과한 부탁일지는 모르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하루 동안 저희 교회를 맡는 마음으로 설교 주제를 정하셔서 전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문자를 읽으면서 우리 김용진 목사님이 당신의 양떼들을 정말로 사랑하고 아끼는 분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다. 언 십 년은 넘은 것 같다. 내가 이십일 세기 푸른나무 교회 단기 담임 목사를 했던 시절이 아마 삼 개월인가 오 개월인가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곽수강 목사님이 안시고를 떠나시고 대신 내가 단기 담임 목사로 그 교회에 부임했었다. 내가 부임하던 날 그 교회 부목사님이 나를 소개하던 시간을 기억한다. 우리 곽수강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시는 동안 임은미 선교사님이 대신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환영합니다. 저희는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신 동안 교회의 부흥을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오신 선교사님이 교회 현상 유지만 시켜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그 환영 인사말을 들으면서 뭐 이런 <laughs> 환영한 인사가 있는가? 그런 생각을 했다. 흐흐. 나를 그렇게 소개하고 나보고 인사말을 하라고 하기에 네, 임은미 선교사입니다. 앞으로 그대들에게 삼 개월간 담임 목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우리 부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앞으로 삼 개월 동안 푸른나무 교회를 목회하면서 부흥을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부흥을 확신합니다. 제가 케냐에서 선교사하고 있으면서 한국으로 잠깐 들어와 담임 목회를 부탁받은 건데 설마 하니 주님이 케냐에서 저를 부르신 이유가 여러분 교회 현상 유지를 위하여 부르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있는 동안 교회의 부흥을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도 뭐 이런저런 인사말을 하고 나는 단기 담임 목사로 부임을 했던 것 같다. 흐흐. 목회 시작하고 한 달 되었을까? 나는 많은 성도들을 만나고 심방도 하고 상담도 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어느 성도님을 부목사님과 함께 심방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던 것 같은데 부목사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한다. 목사님, 목사님 저희 교회 오신 지 한 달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심방 다니면서 느낀 건데 성도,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너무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식사 대접할 때 벌써 메뉴가 다릅니다. 저는 이 교회에 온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왜 성도님들이 여기 온 지 한 달밖에 안 된 목사님을 이렇게 좋아하는 것일까요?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나는 그, 목, 그 부목사님에게 이렇게 답해 주었다. 글쎄요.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이겠죠. 어, 그런데 목사님, 사실 저는 제가 성도님들에게 얼마나 사랑을 받아야 하는지 그 받을 사랑에 그다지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나를 통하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것은 내 사역의 가장 큰 관심이라고 하겠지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나를 통하여 더 사랑하게 되면 그분들은 나를 고마워하더라고요. 즉슨 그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내가 그 중간에 있어 주었다고 그분들이 저도 사랑을 해준다는 것이지요. 떡에 고물을 먹는 그런 상황이라고나 할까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아, 그것이 비결이었군요. 저는 지금까지 성도님들이 나를 사랑하게 하기 위하여 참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목사님과 저의 큰 차이점이었네요. 나보다 나이가 어린 목사였는데 나의 대답에 참 겸손한 반응을 보여주어 고맙다는 생각을 한 기억이 있다. 그때 그렇게 대답한 나의 답은 지금까지도 동일하게 나의 사역의 원칙 중 하나이다. 사실 그래서 나는 나를 정말 엄청 좋아하는 왕팬은 없는 편이다. 내가 그런 것을 별로 반가워하지 않아서이다. 나를 만나면 무조건 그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만나기 이전보다 더 좋아지게 되기를 나는 기도한다. 그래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지난번 나 만나고 나를 다시 만나기까지 그대 믿음의 진보가 있나요? 믿음의 진보가 없다고 하면 나는 나를 만나야 하는 의미가 별로 없다고 말하는 편이다. 그래서 요즘 나를 만나고 싶어하는 어떤 사람이 어제 문자가 왔는데 만나자고 말을 못하는 이유가 믿음의 진보가 없는 지난 시간들 때문이라고 한다. 이제 곧 믿음의 진보가 생기면 나 만나자고 하겠다고 문자를 보내왔다. 나는 이런 고백을 기뻐한다. 그리고 기다린다. 언젠가 그 사람이 스스로 만족할 만한 믿음의 진보를 가지고 나에게 만나자는 손을 내미기를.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야 할 이유는 없다. 그러나 내가 만난 모든 사람들이 나를 만났으므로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만 있다면 나는 정말 기쁘고 감사할 것 같다. 나는 어제 이런 문자도 받았는데 나 이런 문자 좋아한다. 저는 어제 선교사님 삼 년 전 설교 동영상 보면서 은혜 받고 제가 하나님과 너무너무 가까워지고 싶었던 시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국 말씀과 기도가 답이었고 매일의 삶에서 차근차근 하나님 앞에 나가서 양식을 공급받으면 되는 아주 쉽고 간단한 원리였는데도 결국 그걸 몰라서 몰라서도 못하고 너무 쉬워서 정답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은 아직도 이 쉬운 정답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한 과외 선생님이시겠지요. 오래오래 저희와 함께해서 많은 학생들이 정답을 빨리빨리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즘 나는 참 행복하다.
케냐에서는 식량 보급해주고 초등학생들 간식 주고 이것저것 재정 필요한 곳 재정 나눠주는 일이 내 주 사역이었는데 한국 오니 설교하러 다니는 것이 나의 주 사역이 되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역이 바로 이런 말씀 사역인지라. 요즘 나는 너무 행복하다. 물론 사역 마치고 집에 들어오면 많이 피곤하다. 어떤 날은 화장도 못 지우고 그냥 푹 쓰러져서 자다가 일어나 보면 새벽 세 시나 네 시가 된다. 그럼 그제서야 화장 지우는 세수를 한다. 그래도 나는 행복하다. 흐흐흐. 요즘은 이전보다 상담도 많이 하는데 상담받는 사람들이 다 주님께 더 가까이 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 상담의 보람을 팍팍 느끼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가까이 하게 됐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한다. 아, 나 또 울컥한다. 내 별명이 요즘은 울컥 선교사가 된 것 같은데 예수님 때문에 울컥 하는 것은 이십사 시간이어도 좋을 것 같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린 지 사 년째가 되던 해에 예언자 예레미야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주께서 하신 말씀을 불러주어 책에 받아쓰게 하였다. 그때에 예언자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대 바룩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소. 주께서는 그대가 언젠가 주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구나. 나는 탄식으로 기진하였고 마음 평안할 일이 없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께서는 나더러 그대 바룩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나 주가 말한다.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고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한다. 온 세상을 내가 이렇게 다스리거늘 내가 이제 큰일을 찾고 있느냐? 그만두어라. 이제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터인데 너만은 내가 보호하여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목숨만은 건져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사십오 장은 이렇게 오 절만으로 되어 있다. 참 짧은 장인데 예레미야가 불안에 탄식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바룩에게 하나님이 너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한다고 그 말을 전해주는 상황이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각자에게 맞는 말씀을 해주신다고 나는 믿는다. 그만큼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에게 예레미야만 중요한 한 사람이 아니다. 바룩도 하나님에게 중요한 한 사람이었던 것이다. 우리의 가장 어렵고 혼란스럽고 두려운 시간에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것이다. 그리고 바룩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구하리라. 내가 너를 구하리라. 너만은 내가 보호하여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목숨만은 건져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바룩처럼 오늘 두려움과 불안에 그리고 깊은 고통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바룩에게 전해주라는 말씀처럼 동일한 말씀을 전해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꼭 지켜주십니다. 건져주십니다. 불안을 거두어 가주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믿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방배 성산교회의 주일 설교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짧은 시간의 주일 설교이지만 이들이 평생을 지표로 살아갈 말씀을 잘 전해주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 마치고는 만남 사역이 있는데 그 사역에도 주님 함께 하셔서 하늘로부터 새 힘과 능력과 기쁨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옷장입니다. 크크. 지금까지 옷장에서 했던 그 녹음이 제일 선명하게 들린다는 평을 듣게 되어서 오늘은 옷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울컥했습니다. 저는 주님만 생각하면 울컥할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아, 어떻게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셨을까? 그런 생각에 울컥. 어, 어떻게 하나님 또 그런 일을 하셨을까? 또 하나님이 하신 일들 때문에 울컥. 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울컥. 하나님을 잘 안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또 하나님의 슬픈 마음이 짚여져서 또 울컥. 울컥하려고 작정을 한다면 하루 종일 울컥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 오늘 바룩에게 했던 그 말씀을 그대에게도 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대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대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대의 지금 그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인데 그대는 그러하실 하나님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러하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그대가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응답, 그것이 얼마만큼 지름길이 되느냐, 그대에게 달려있다는 것이죠. 그대의 초이스입니다. It's your choice. It is your choice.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억만 번 더 들으면 들을수록 더 어, 힘이 생기고 그리고 기쁨이 생기고 새 소망이 생기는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의 고백 듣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